안녕하세요. 김 현 집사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동료들과 대화를 하던 중 사무실 선임자가 근무 시간에 대해 본인 위주로 해석하는 말을 하는 것을 듣고 저는 그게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누가 들어도 아닌 것 같다고 생각하면서 저는 더 이상의 대화는 서로에게 상처가 될 것 같아서 대화를 끝냈습니다. 그러나 제가 후배로서 순간 나온 저의 혈기로 말한 것 같아 미안하여 둘이 있을 때 죄송하다고 했습니다. 그때 저는 이런 대답을 기대했습니다. 그래, 나도 미안하다. 그런데 선임자는 내 말이 맞는 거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내색은 안 했지만 속에서는 더욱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이후 이 사건은 동료들에 의해 다른 부서까지 알게 되었고 들려온 얘기는 그 친구 고집이 장, 장난이 아니야, 너가 고생이 많아 등이었습니다. 저에게 위로가 되는 듯 했지만 계속 신경이 쓰였습니다. 그래도 저는 마음이 불편해서 따로 선임자에게 다시 죄송하다라고 했고 이번에는 제대로 된 답변을 기대했는데 알겠어라며 그냥 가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선임자는 저를 투명인간처럼 대하였고 주변 동료들은 선임자 때문에 사무실 분위기 다 망친다고 이해가 안 된다고 했지만 어떤 말로도 위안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내가 어떻게 하면 관계를 회복시킬 수 있을까 하며 세상적인 방법으로 노력을 했고 일월 초부터는 너무 신경을 쓴 탓인지 이유 없는 복통이 생겼습니다. 주변에서는 신경성이라고 하였고 병원을 가보니 의사 선생님은 단순히 복통 또는 소화와 관련된 처방만 계속했습니다. 이후 목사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다른 사람의 허물을 먼저 보고 있는 저를 발견하였으며 세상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는 우매한 저를 또 보게 되었습니다. 바로 회개를 했습니다. 주님, 저의 죄를 먼저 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죄를 보고 있는 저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선임자의 말은 틀린 게 아니라 저와 관점이 다를 뿐이고 본질은 같은 것이고 내 생각이 너무 앞서 나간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분도 나로 인해서 상처를 받았을 텐데 그때는 거기까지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얼마 후 하나님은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삼 일간의 인사이동의 과정에서 그 선임자가 먼저 저에게 대화로 다가와 주면서 단절되었던 대화의 막힌 담이 사라졌습니다. 저는 회개하며 선임자에 대해서는 더 이상 나쁘게 얘기하지 않고 기도하며 제 할 일을 했을 뿐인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아멘.
관계 회복 이후 여전히 복부에 불편함은 있었고 병원을 계속 다녀도 복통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일 개월 이상 지속되어 정밀 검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결과는 대부분 정상이지만 뜻밖의 한 가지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게 나왔다고 처방을 받았습니다. 뭐지? 속으로 나는 운동도 많이 하는데 내가 왜? 라고 생각하며 약 처방을 받고 나와서 길을 걷는데 하나님이 왜 이런 사건을 겪게 하시고 이어진 복통으로 병원에서 검진 결과를 보여주셨을까?
생각을 해보니 구속사로 해석이 되어지는 것이었습니다. 동료를 판단하고 상대방을 향하여 자기 생각이 강하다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내가 내 생각이 강하여 옳고 그름을 판단하며 혈기까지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번 선배와의 사건을 통해 혈기를 버리고 타인이 아닌 내 죄를 먼저 보게 하셨습니다. 흐리댔던 앞이 밝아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날 금요철야 예배 시간 담임 목사님께 안수 기도를 받으러 나갔습니다. 목사님께서는 단번에 집사님은 관계에 문제가 있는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내려놓을 때 회복의 길은 열린다고 하시는데 또다시 밝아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계속되는 복통을 통하여 평소 운동뿐 아니라 간식을 자주 먹는 식습관을 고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때 관점의 변화가 왔습니다. 내가 오래 살려고 운동을 하고 잘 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사역을 잘 감당하기 위해 내가 건강해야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멘.
이월 이십일 이후로는 과자, 아이스크림, 빵을 끊고 여덟 시 이후에는 음식 섭취를 금하였으며 주일에는 공동체와 함께 약간의 빵과 과자를 먹고 있지만 운동을 하면서 몸이 좋아지고 체중은 더 감소되었습니다. 또한 저도 모르게 복통도 사라졌습니다. 남성 공동체 힐링 캠프 때 집사님들의 온갖 권유에도 과자를 먹지 않은 저를 칭찬합니다. 이 개월의 시간 동안 저의 혈기와 타인의 죄를 먼저 보는 이기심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한 건강 챙기기를 일련의 사건으로 보여주시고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또한 담임 목사님의 안수기도로 내 죄를 보아야 관계가 회복됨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처음보다는 나중이, 시작보다는 끝이 갈수록 좋아지는 성도가 될 것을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은 저의 주인이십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